모자 쓰고 마스크 써갖고 얼굴은 안 보이는데 한 케이크하고 음료수랑 우유랑 빵이랑 카스테라랑 종류별로 다 가져요. 한 10만 원 정도 돼요. 화났죠. 와갖고 한두 개 훔쳐가는 것도 아니고 망설이지도 않고 그냥 와갖고 여기서 이것 빼고 저기서 저거 빼고 해갖고 막 싹 쓸어가는데, 그래서 제가 어제까지 잠복을 했어요, 차에서. 지금 좀 전에 경찰에서 연락 왔는데 잡았다고.